안녕하세요. 저는 순천에서 한마음 위탁농장을 경영하고 있는 대표 최민석입니다.
기계가 많으신데 소개 좀 가능하실까요?
이번에 올해 들어온 건데요. 지금 신품 I-BIO 들어왔고요. 그 바이콘 테더 들어왔고요. 측방 디스크 모어 정주축산에서 요즘에 새로 국내에 수입했다고 하더라고요. 십이 톤 오백인가 퇴비살포기 이거 들어와 있고요.
바이콘 엑스트라 삼삼이를 두 대씩 구매하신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이제 한국 기상 여건이 안 좋으니까요. 될 수 있으면은 우리가 보통 베일 작업이 한 대가 소요할 수 있는 게 한 삼십 헥타 정도 돼요. 요즘 비가 뭐 오 일에서 일주일 거리로 오니까 그럼 단시간에 이제 애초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두 대, 세 대, 뭐 한꺼번에 당일에 최대한 많이 베야지 건조를 시켜서 베일을 작업할 수 있으니까. 일단 디스크기 때문에 봉기에 부하가 안 걸리고요. 그리고 뭐 이동성도 용이하고, 보편적으로 측방 디스크를 기피하는 게 첫 바퀴에서 그러는데, 첫 바퀴를 밟은다고 해서 그게 뭐 다 버리는 건 아니거든요. 역으로 돌면은 가운데 빌 동안에 첫 바퀴 게 많이 바퀴에 밟아왔던 게 많이 서요. 그래서 거의 이렇게 버리는 게 없더라고요, 보면 측방도. 그리고 일단 부하가 안 걸리니까 작업이 신속히 처리할 수가 있고, 그리고 깔끔하게 면이 이 깔끔하게 담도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그 육팔사 반전기를 선택하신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제 디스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조가 좀 시간이 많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이제 반전을 좀 많은 면적에서 많이 하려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로타 네 발짜리가 있는데 이걸로는 또 너무 소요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좀 더 큰 걸로 구입하게 됐어요.
명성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반신반의 하시거든요. 인터뷰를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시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무래도 마케팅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좋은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저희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편리하게 잘 써야지 회사도 윙윙하고 서로 서로 그 교합이 되니까, 우리가 좋은 말씀 회사에 좋은 말만 해버리면 필드가 그만큼 힘들어지거든요. 필드에서 쉽게 말해서 생산하는 수요자 입장에서 이 현실성이 있는 그대로 얘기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걸 추대로 또 우리 수요자들이나 고객들이 거기에 역점을 많이 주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수요자 입장에서도 아, 이게 회사 측에서 발언한 내용이다, 아니면 생산자 측에서 발언, 사용자 측에서 발언한 내용이라는 것은 인지를 충분히 해요. 이게 거짓이다 아니다라는 것은 이 시청자들이 뭐 그 정도는 다 프로들이니까 다 그 정도는 인지할 거라고 봅니다.
타사도 똑같은 장비가 있는데 명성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떤 이유?
쪽에 전남권에서는 그나마 서비스랄지 사후관리가 좀 나, 나은 것 같다고. 그리고 현재 제가 거주하는 사업하는 위치하고도 그리 그 멀지 않는 거리고, 하여튼 그런 부분에 관리 부분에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축산 작업을 전문으로 하는 그 업체이기 때문에 우리 나주나 강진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메리트가 좀 더 있고 믿음이 가고, 이제 다른 타사 뭐 대리점도 있습니다만 거기는 이제 복합적으로 뭐 트랙터도 팔고 콤바인도 팔고 축산 작업기도 팔고 하는데 거기는 이제 전문성을 못 띠니까 그래도 전문성이 있는 업체가 낫겠지 않나. 그래서 명성을 많이 좀 치중을 하는 편이죠.